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오늘은 일본 역사에 대해서 이제 거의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오십칠 쪽 펴주시죠. 일본을 이해하려면은 먼저 사전에 아, 좀 이해를 하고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만이 일본 역사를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오십육 조 무사도. 이건 뭐냐? 무사문화는 위계질서를 존중하는 것으로 대립과 긴장이 없는 시대에는 발달하기 어려운 강인한 정신력을 요구하는 문화다. 무사라는 말이 그러잖아요. 무, 무가 있잖아. 무는 학문으로 하는 거고, 무는 칼로다가 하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 그래서 일본은 무사도가 굉장히 발달된 나라입니다. 자, 네 번째 줄. 그러한 무의 문화 근본에는 무사도라는 무사들의 마음가짐 혹은 삶의 방식을 의미하는 용어가 있다. 십이 세기 말 무사들이 권력을 장악한 이래, 이게 뭐냐면은 일본에 세 개의 큰 막부가 있어요. 어, 가마쿠라 막부, 무로마치 막부, 에도 막부, 세 막부가 있는데 세 막부가 팔백 년을 유지해. 우리나라는 무사 정권이 있는데 몇 년을 유지했냐면은 백 년이에요. 최씨 정권 칠십 년을 합한 백 년이에요. 그런데 일본은 팔백 년이니까 팔백 년이면 작은 게 아니에요. 어, 중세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어, 가장 강력한 정권은 무사 정권이었던 거예요. 자, 보죠. 십이 세기 말 무사들이 권력을 장악한 이래 천팔백육십팔 년 메이지 유신 때까지 무사계급에 의한 지배가, 지배가 계속된 일본은 약 칠백 년간 무사들이 그들의 가치체계를 추구해왔다. 무의 문화는 규율과 질서를 중시하는데 이것은 약 팔백 년에 이르는 일본의 무가사회 시대를 통하여 영주를 중심으로 한 강한 조직 통제가 가져온 특징일 것이다. 여기서 왜 쇼군을 얘기하지 않고 영주를 얘기하느냐 하면은 무사정권 시대는 어, 장관이 통치했던 시대는 끝났어요. 지방 영주, 다이묘라 그러잖아요. 지방 영구, 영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거기서 가장 강력한 지방 영, 영주가 전국을 통일한 것을 갖다가 무사 정권이라 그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중앙, 중앙 통치 시대는 이미 끝난 거예요. 어, 그래서 지방 영주들의 대장이 나타나서 전국을 휘어잡은 거예요. 자, 맨 밑에 줄, 보통 일본의 무사도란 유교의 영향하에서 십칠 세기에, 십칠 세기 에도 시대에 형성된 사무라이 행동과 행동 규범과 도덕을 말한다. 근데 이 무사도의 특징은 뭐냐면은 군인들의 특징이 있잖아요. 뭐, 뭐죠? 권력에 대한 절대 순종이에요. 이거 지키지 않으면은 군사 조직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죽음을 각오한 무사도의 정신. 그래서 그들은 만일에 어, 상대와의 관계에서 자기네들이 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할복해야 돼. 이런 게 바로 군인 정신이에요. 자, 이런 게 어, 일본의 아주 특징이라는 걸 갖다 보고요. 한 장 넘기세요. 오십팔 쪽. 그래서 칼이 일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문화가 되는 거예요. 자, 아, 중간 정도 보세요. 수많은 전투를 겪으면서 사무라이들의 위상은 점점 높아져갔고 일본인들의 공격적인 기질 또한 높아져갔다. 일본인들이 어떤 기질이 높아졌어요? 서로를 연민하고 사랑하는 기질? No, no, no. 두 명만 모이면은 한 명이 이겨야 돼. 그러니까 계속 싸움하는 거예요. 셋이 모여도 싸움에서 대장이 나올 때까지 싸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사도예요. 이게 칼 문화라고요. 자, 그래서 칼은 무사, 사무라이들에게 있어서는 필수 과목으로 검, 즉 칼을 중심으로 하는 문화가 형성되었다. 칼의 문화란 공격성, 잔인성, 단칼에 베어버리는 단호함, 강의, 강인함 등이다. 아름다움이나 우아함과는 거리가 멀다. 일본에서 이 칼의 문화는 사무라이, 사무라이들이 중심이었고 일반 백성들에게는 두려움과 존경의 상징이기도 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사무라이들을 보면은 군인들 보면 그냥 겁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자기네들도 그런 이런 아주 높은 자리에 좀 올라가고 싶어서 그런 의미에서 그것이 존경의 대상이 되었다. 이건 좋은 존경이 아니죠. 그러니까. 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일본을 이해하실 수가 있고, 또 한 장 넘겨보세요. 육십 쪽.
육십 쪽 밑에서 한 열 번째 줄 보세요. 일본의 목욕 문화는 한국과는 목욕에 대한 인식부터가 다르다. 일본인들은 더러운 몸을 씻으러 간다는 개념보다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러 간다는 의식이 강하다. 우리는 목욕 가면 때 밀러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렇지 않아. 그냥 따뜻한 물에다가 이렇게 담갔다 오는 거. 때문에 일본인들은 목욕탕에서 때를 미는 습관이 없다. 때 미는 사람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대중 목욕탕에서 때를 미는 일본인은 없다. 비누로 몸을 씻고 탕 속에 들어가 있다가 탕 밖으로 나와 머리를 감으면 목욕이 끝나기 때문에 목욕 시간도 짧다. 우리 같이 푹 담그고 한참 있다가 때 밀고 또 담그고 어, 이런 게 없어요. 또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쳐서는 안 된다는 교육을 철저히 받은 이들은 목욕탕에서도 조심조심 행동한다. 이거는 좋다 나쁘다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나라의 문화예요. 저 아프리카 가면은 목욕 문화가 있어요? 아니야, 강물 문화가 있어. 그냥 강물, 뭐, 물 흐르면은 그냥 거기 가서 노는 게 그게 목욕이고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우리, 우리가 지금 중국 문화, 중국 나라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일본에 대해서도 공부하는지 아세요? 각 나라가 문화도 다르고 사상도 다 달라. 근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전 인류를 구원하러 오셨죠. 그 전 인류를 구원하려면은 그거 상대를 알아야 되겠어요? 몰라도 돼요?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는 이런 문화 속에서 이런 사상과 철학이 있었구나. 이 나라는 그렇구나. 근데 예수님의 가르침에 비하면은 어떤 점이 부족하구나. 이걸 정확히 파악해내야지만이 그 나라를 존경하면서도 존중하면서도 그 나라가 좀 더 초월할 수 있도록 조금 조금씩 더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선교예요. 그 나라를 무시하고 뭐 예수님 가르침으로다가 칠성사를 거기다 다 그냥 배겨놓는 게 선교가 아니고 그 나라 거를 존중하면서도 그 나라 사람들의 생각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도록 조금 더 초월되도록 도와주고 도와주고 그러면 결국 가서 하느님한테 맞닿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게 선교예요. 남을 무시하고 하는 게 선교가 아니고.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그 나라 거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뭐를 도와줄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뭐를 도와줄지 알지, 알지 못하면 선교라는 건 절대로 있을 수가 없어요. 옛날에 중세시대에 선교한 것 같이 다른 나라를 무시하고 다른 나라 문화 다 없애버리고 내 문화를 갖다 이식시키는 거는 이거는 종속이라, 종속이론이라 그래서 그거는 나쁜 거라는 게 이미 증명이 됐어요. 아시겠습니까? 남을 무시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남을 오히려 초월시켜줘야지. 오히려 더 잘 되도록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자, 잘 되고 잘 되고 그러면 맨 마지막에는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자, 자, 또 한 장 넘기세요. 성문화, 일본인들의 성적 문화는 어떤가? 이거 한번 또 보자고요. 자, 중간 정도 보세요. 육십이 쪽. 근대, 근세, 유교사회에 들어오면서 유교적 도덕관념에 의한 남녀 구별은 더욱 뚜렷해져 이른바 삼종지도, 즉 여자가 지켜야 할 세 가지 도로, 어려서는 아버지를 따르고 결혼해서는 남편을 따르며 남편 사후에는 <laughs> 아들을 따른다. 이게 유교적인, 어, 어떤 그, 어, 가르침이었던 거예요. 이런 의식 아래 가문과 남편을 위해 헌신하는 정조와 정절을 지키는 여인상이 강조되었다. 이게 가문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바치라 이거야. 근데 왜 여성에게만 이런 걸 요구해야 되죠? 유교가, 유교의 부족함이 바로 이런 점이에요. 평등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유교의 가르침이 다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가르침도 많지만 바로 이런 가르침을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여자에게만 이런, 어, 의무가 있고 남자는 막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남자도 가문을 위해서 또, 어, 부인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쳐야 된다. 이래야지 똑같게 되잖아요. 이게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유교의 가르침은 이, 이게, 어, 유교는, 어, 인간이 만들어 놓은, 어, 인간 자립종교이기 때문에 역시, 어, 만드는 사람이 또 남자예요. 공자님이 남자라고. 어, 어쨌든 간에 좀 남성 위주의 이런 가르침이 있는 것은 이거, 이게 유교의 부족한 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건 좀 더 보죠. 그러나 이와 같은 지배계층의 인식과는 달리 시민사회는 풍부해진 경제력을 바탕으로 여전히 유곽 등이 존재하였고 남성의 성은 자유로운 것이었다.
이런 게 잘못이라는 거예요. 남성은 자유롭게 아무 여자하고나 막 이렇게 지내도 되고, 여자는 꼭 지켜야 되고. 아시겠죠? 뭐가 부족한지. 우리나라도 그랬죠? 우리나라도 이런 게 잘못된 거예요. 유교가 들어와서 이런 점은 특별히 잘못된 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교가 들어왔을 적에 평등사상을 펼쳐지니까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유교 가문의 권력자들이에요. 아시겠어요? 자기네들의 권력이 이제 무너지게 되니까. 자, 좀 더 보죠. 즉 남성들은 집안에서는 조숙한 아내를 거느리면서 유흥으로서의 성에는 양면성을 인정받았던 것이다. 자기네들은 막 나가서 남의 여자하고 막 지내도 되는 게 바로 이때 어, 모습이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육십삼 쪽 중간 정도 보세요. 근세 들어 서구의 자유연애 풍조는 일본의 남녀 관계에도 영향을 주었다. 일본의 성문화는 경제적 발전과 상당 부분 연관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놀랄만한 중요한 사실이 있다. 오늘날의 선진대국 일본이 있기까지는 문란한 성의식을 가진 일본 여성들이 그 원동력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나라 시대를 거쳐 헤이안 시대를 지내는 동안, 이건 조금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이런 시대가 있었어요. 거치는 동안 일본은 귀족 사회에서 무사 정치 시대로 바뀌면서 전쟁이 빈번하게 일어났다. 이 과정에서 자연히 남자들의 수는 감소하게 되었고 일본 여성들은 어쩔 수 없이 후손을 위해 남자들을 찾아 나선 것이다. 이때는 성관계의 불편을 덜기 위해 기모노 안에 속옷도 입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니까 전쟁이 일본 사회는 얼마나 많았는지 전쟁할 때마다 전쟁터에 나간 남성들이 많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종족 번성을 위해서는 어쨌든 자녀를 낳아야 되니까 일 여성들이 계속해서 그, 어, 남아있는 남성들하고 성관계를 갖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아무 여자하고나 막 성관계를 갖는 것이 일반화되었고, 여자들도 또한 정절 어떤 이걸 갖다가 아 이제, 어, 무시하고 남성들과 종족 번성만을 위해서 막 자기를 바치는 이런 잘못된 풍조가 있었어요. 밑에서 두 번째 줄 이후 무사 정치 시대가 가고 메이지 유신 시대가 오면서 어려운 국내 사정으로 인해 또다시 일본 여성들은 해외로 외화벌이에 나서게 되었다. 이게 뭐야? 메이지 유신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일본 자체 내에서의 생활이 아니라 눈이 띄었어요. 뭐로? 전 세계로.
전 세계로 눈이 뜨니까 일본은 조각만한 나라더라 이거예요. 일본 거, 거기에서 자국에서 아무리 칼싸움을 잘해가지고 전국을 제패한다 그래도 전 세계를 바라보니까 바닷가에 모래알이더라고. 바위 앞에서 꼼짝도 못하는 모래알이더라고요. 그래서 전 세계를 향해서 눈을 뜨게 되니까 전 세계에서 움직임의 가장 핵심은 뭐예요? 돈이에요. 돈이다 보니까 돈벌이를 많이 하는 게 최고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성들이 남성한테, 일본 남성들한테 굴하지 않고 나도 돈 벌으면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외화벌이에 나서는 거야. 그래서 외국 나가서 일본, 외국 남성들하고 어 이제 성문화를 막 그냥 어 이렇게 혼합하는 가운데 돈벌이를 많이 하는 이런 어 그 어 문화로다가 바뀌어나갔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문화 무너지기가 쉽죠. 오늘, 오늘날도 어, 저 이스라엘 어, 대학교의 어, 교수인 전 세계의 가장 유명한 역사 교수예요. 그 교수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이 세계를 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종교는 달러다라 그랬어요. 이 역사학자를 따라갈 수 있는 학자가 지금 전 세계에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종교라는 것은 어, 일단 모든 사람한테 통해야 되잖아요. 근데 전 세계에 가장 통용이 잘 되는 게 뭐죠? 종교? 아니, 그리스도교 갖고 어, 인도에 가서 얘기하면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하죠. 또 힌두교 가지고 저, 저 중국 가서 얘기하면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하죠. 불교 가지고 그리스도, 저 미국 가서 얘기하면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하죠. 근데 달러 가지고 러시아 가서 얘기하면 통해요, 안 통해요? 달러 가지고 북한 가서 얘기하면 통해요, 안 통해요? 달러 가지고 어디 가서 얘기해도 다 통하죠. 그러니까 달러가 종교라는 거야, 요즘은. 이해가 되십니까? 바로 이런 것이 문화가 바뀌는 거예요. 사상이 바뀌고 철학이 바뀌는 건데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고 청소년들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무조건 되고 내 것만 좋다고 내 거 안에서만 묻어있으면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거는 무지한 거예요. 세상을 모르면 무지한 거예요. 지금 어느 다른 사람의 얘기보다도 유발 하라리 교수의 예루살렘 그 역사학자의 그 강의를 전 세계 대학생들, 대학원생들이, 교수들이 제일 많이 공부해요. 아시겠습니까? 어떤 다른 종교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유발 하라리 교수의 바로 그거를 공부를 많이 한다. 그러면 우리는 유발 하라리 교수보다도 더 뛰어나야지 맞죠?
유발 하라리 교수가 어떤 걸 얘기했더라도 그 사상 위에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어야지 맞죠. 그래야지만이 세계를 갖다가 선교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유발 하라리 교수도 따라가지도 못하면서 그가 지금 전 세계의 지식인들, 청소년들을 다 휘어잡고 있는데 우리는 뭘 선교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청소년들 성당 안에 없죠. 자꾸 줄어들죠. 청소년들 성당뿐만 아니라 개신교회도 불교회도 힌두교회도 어느 종교에도 청소년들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청소년들이 다 바로 유발 하라리 교수의 가르침을 듣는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새로이 붐을 일으킨 지 오백 년이 된 자연과학, 이런 과학의 문화생이 돼 있어요. 종교의 문화생이 돼 있는 게 아니라 과학의 문화생, 역사의 문화생이 돼 있는데, 그렇다면 종교인들은 뭐 해야 돼요? 빨리 깨우쳐야 돼요. 종교인들의 무지를 빨리 깨우쳐서 우리도 역사학을 공부해서 역사학자보다 위로 가야 되고, 또 이런 어, 과학자들보다도 더 위로 가야, 위로 가서 그, 그 위에서 하느님을 얘기할 수 있어야지만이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일로 따라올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런 공부를 하는 이유는 바로 역사학을 뛰어넘어서 과학을 뛰어넘어서 그 위에서, 그 위에서 예수님의 사상을 제가 얘기하려고, 얘기하려고 그 모든 학문을 다 밑에 놔놓고 지금 강의하기 전에 그 학문 먼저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걸 몰라가지고는 성경이 뭐니 다 거짓말 같은 얘기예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모든 종교들이 다 지금 나락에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과학혁명 때문에 이런 팬데믹도 온 거잖아요. 자연과학혁명 때문에 얼마나 많은 탄소가스가 배출되고 이산화탄소 이게 배출되고 기후변화가 일어나가지고 지금 이 코로나 같은 팬데믹이 온 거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온난화 현상도 왔고. 그러니까 이 과학을 뛰어넘을 수 있는 원리를 제시해야지만 사람이 변한다 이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들이 후세에 물려줄 세상이라는 것은 정말 쓰레기 같은 환경오염된 세상을 물려주게 되고 거기에 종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제가 종교인들은 특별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정말로 참 종교가 무엇인지 참 인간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일본 여성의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육십오 쪽에 어, 맨 위에 보세요. 일본 여성의 특이한 점은 본분을 잘 지킨다는 점이다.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서 사창가 역할을 할 망정 본분은 잘 지킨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아무리 처녀 시절에 문란한 성생활을 했다 해도 일단 어머니가 되면 그때부터 나를 버리고 가족을 위해 사는 것이다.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긴 뭐가 좋아요? 처녀 때까지 막 살다가 결혼했다 그래서 그때가, 그때부터나 조금 잘 살면 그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에요? 아니, 비웃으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게 인간이냐고요? 잘못됐죠? 처녀 때까지 잘 사는 게 오히려 더 앞으로 결혼하고 나서도 잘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지. 처녀 때까지 막 사는 여자가 이제 결심하고 결혼했으니까 잘 살겠다고 결심했다고 그게 돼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일본에 지금 어 이제 앞으로 다 역사를 통해서 다 보겠지만 일본의 영적인 기운이 있느냐? 아, 없어요. 미신적인 종교밖에 없어요. 그런 미신적인 종교 가지고 결혼했다고 그래서 내가 이제 성을 잘 지키고 생활하겠다. 며칠이나 가겠어요? 삼 일이나 가겠어요? 또 비웃으시는 거예요? 틀림없어요. 틀림없어요. 그래서 일본이 난장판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게이도 많고, 어? 그렇게 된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본같이 불쌍한 나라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자기 성을 팔아서라도 돈벌이밖에 못하는 이런 메이지 유신 이후에 그런 삶으로 변화된 이것이 정말 일본이라는 것을 갖다 생각해 볼 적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와서도 여성 활기를 우습게 열어서 그게 위안부로다가 죄 갖다 해놓고 나서도 지금 다 이렇게 오리발 내놓잖아. 언제 그랬냐? 그리고 솔직히 인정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자기네 나라 여성도 저렇게 우습게 대했으니 어, 이웃나라 여성을 존중하겠어요? 안 하죠. 이해가 되십니까? 위안부 문제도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일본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더 빨리 정신 차리고 그래서 일본보다는 더 모든 면에서 선진국이 돼야 돼요. 영적으로 선진국, 경제국, 어, 군사국, 어떤 면에서, 모든 면에서 선진국이 돼야지만 이런 거를 깨닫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